안녕하세요. Pretty garden입니다. 오늘은 옥상에서 가족들끼리 바베큐 파티를 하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미리 야채, 채소, 이엠 발효액 섞어가지고 씻어놨고요. 김치, 체리 씻어놨고, 다육이와 함께 하는 바베큐 파티. 네, 와인도 준비해놨고요. 그리고 삼겹살, 목살, 항정살 세트로 준비했습니다. 준마송의 착한 부채살 또 준비를 해놨고요. 두, 두 팩. 그리고 이렇게 숯불도 켜놨습니다. 처음으로 옥상에서 바베큐 파티를 해봅니다. 음, 조금씩 정원을 꾸며가고 있어요. 정원 꾸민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다 일단 조금 옮겨놨고요. 어, 패랭이꽃, 패랭이꽃, 싹바니아, 네, 네, 또 다육이들 잎꽂이와 또 이 아이들도 좀 여기다가 옮겨놨고요. 다육이 전원 관수하고 있는 거, 어, 이벤트 하기 위해서 준비해 놓은 아이들이에요. 잘잘 달구고 있고요. 여기도 저쪽에서 일단 바베큐 파티를 하려고 옮겨놨습니다. 그리고 뭐 장미하고 요것도 여기다가 옮겨놨어요. 일단은 조금씩 조금씩 더우니까 이제 칠월, 팔월 지나면 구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좀 정원을 꾸며보려고 합니다. 딸의 생일을 맞아서 바베큐 파티를 해보려고 이렇게 준비를 좀 했어요. 좀 이따 고기 굽는 모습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이게 준비 단계예요. 애들, 예쁜 애들만 여기 모여있네요. 수연, 당인, 을려심, 모듬신기, 할로윈, 팔전대 철화, 이거는 흥미인. 조금 이따 고기 굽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숯이 아주 빨갛게 달아올랐네요. 고기 구워서 보여드릴게요. 목살을 굽고 있습니다. 아주 잘 구워지고 있네요. 시즈닝 가루 뿌려가지고 이쪽으로 연기가 오네요. 음, 맛있겠다. 연기가 나만 따라다니네. <laughs> 응? 엄마만 따라다녀. 네, 미리 시즈닝 가루를 좀 뿌려놨습니다. 스위트 와인으로 준비를 했습니다.